한서대, 인하공전, 연성대, 부천대, 한양여대, 백석대.
진짜 딱 들어간 순간 제가 정말 달달달 외웠었는데 다 까먹은 거예요.
어머, 진짜 대단하다. 세상에. 이 컬러로 바르고 갔는데 완전히 올합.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벌써 몇 번째 합격 후기인지 모르겠어요. 이번에는 좀 특별하지.
네.
완전히 올합자가 왔기 때문에 서연이가 붙은 학교들 한번 쭉 나열을 해주세요. 너무 자랑스럽다, 근데.
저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인하공전, 한서대, 그리고 백석대, 연성대, 부천대, 한양여대 이렇게 붙었습니다.
음. 와, 진짜 최고다. 수원과학대는 면접을 안 봤었거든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인하공전이랑 그 한서대 어떻게 보면 이 년제 끝판왕과 사 년제 끝판왕을 다 둘 다 붙은 건데 각자 학교에서 받았던 질문들 한번 얘기를 해줄까?
네, 저 인하공전에서는 지원 동기랑 가고 싶은 나라, 그리고 조별과제에서 팀워크 발휘한 적 있는지 여쭤보셨고, 한서대에서는 부모님으로 인해 가장 서운했던 점이랑 본인의 승무원으로서의 장점, 그리고 자신이 사는 동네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어떤 사람이고 그 사람을 위해서 자신이 어떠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지에 대해 물어봐 주셨습니다.
아, 와, 세상에. 오, 인하공전이랑 한서대 둘 다 붙어가지고 사실 고민이 진짜 많았어요. 어디 가야 할지.
네, 네.
결국에는 어딜 가죠?
저는 인하공전으로 선택했습니다.
왜 인하공전으로 근데 선택을 했어?
어, 처음에 사실 고민이 많았는데 아무래도 인하공전이라는 네임밸류가 또 네.
음. 음, 항공과 하면 그래도 좀 뭔가 인하공전.
그리고 또 전 빨리 배우고 취업을 하고 싶었기도 했고, 네, 그리고 이 년제가 저에게 더 잘 맞을 것 같다 생각해서 선택하였습니다.
음. 아. 음, 음, 그러면 다녔던 학교랑 내신, 그 다음에 키 몸무게까지.
네. 네.
<laughs>
제가 다니고 있던 학교는 청주 대성고등학교이고 인하공전 기준으로 사 점 영으로 갔습니다.
한서대는요?
한서대 기준으로 삼 점 팔 정도였던 것 같아요. 네, 키는 백육십오, 몸무게는 딱 면접 당, 인하공전 면접 당일에 사십구 찍고 갔습니다.
오. 어. 지금은? <laughs> 지금은 조금 찐?
<laughs> 네.
어. 그럼 면접 다니면서 이제 기억 남는 에피소드 있을까?
네.
그런 것들?
저는 일단 한서대에서는 제가 되게 많이 떨었었거든요. 그 당시에 일진한 학교이기도 했고, 어, 그랬는데 그때 선배님들께서 되게 잘 말씀해 주셔가지고 긴장을 좀 푼 상태에서 갔는데 옆에 남지, 남자 지원자분이 계셨어요.
음. 아, 들어갔을 때 조회.
네. 네. 웃긴 답변을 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긴장을 좀 풀고 재밌게 이야기를 하고 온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래서 그게 합격 요인이 아니었을까 싶고요.
좀 마음 편하게 본 게, 아.
네. 인하공전에서는 제가 답변을 좀 많이 절었었거든요.
진짜?
네.
어.
처음에 지원 동기를 했는데 진짜 딱 들어간 순간 제가 정말 달달달 외웠었는데 다 까먹은 거예요.
어머.
그래가지고 제가 몇 개 키워드랑 정말 만능 문구를 몇 개 암기한 게 있어서 그거 총동원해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네, 그리고 마지막 질문에 팀워크 발휘에 대한 질문에서도 되게 절었었는데 계속 밝게 웃으면서 넘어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오. 응. 근데 그거는 조금 긴장이 많이 됐을 것 같아.
네, 조금, 네, 되게 바로 질문을 주시지 않고 약간 길게 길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네.
질문 자체가 조금 길기도 하고. 음. 그러면은 샵을 갔었나요?
저 샵은 가지 않았습니다.
직접 했어요.
네.
직접 메이크업해서 모든 학교를 다 붙은 거잖아. <gasps> 진짜 대단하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laughs> 그때 발랐던, 면접장에서 발랐던 립도 우리가 추천을 한번 하려고 가지고 왔는데 설명을 일단 이것부터 한번 해볼까?
네. 네. 롬앤 더 주시 래스팅 틴트 그레이프 밤입니다.
어, 살짝 쿨 톤에 어울리는 컬러 같다.
네.
입술 위에 베이스로 깔았던 거야?
네. 립밤 바르고 이거 발랐어요.
아, 립밤 바르고?
네.
헉, 엄청 이건
네. 진해가지고 점점점 해가지고 발라야 돼요.
그냥 점점점 이렇게 발라야 되는구나.
네.
손으로 스머징하면 어, 그래도 조금 이런 색상이구나.
네.
여기에 쌍빠 립오일 로즈힙 이거를 그냥 이 위에 올린 거야.
네. 네, 맞아요. 네, 그럼 되게 글로시한 립이 돼요.
이렇게. 이거 진짜 좀 쌤도 많이 사용했었는데 어, 이거 진짜 예쁘다.
네. 네.
이 컬러로 바르고 갔는데 완전히 올합.
네.
우리 인하공전 지원 사격 갔었잖아.
네.
그때 이 쌍빠 립 오일 챙겨가지고 막 한 명 한 명 발라줬었거든.
음. 네.
이거는 조금 다른 립 오일이랑 다르게 무겁지가 않아. 어쨌든 샵 가지 않고 합격을 한 게 정말 최고입니다.
네.
학원 다니면서 기억에 남는 거 있어?
학원에 다니면서 제가 기억에 남았던 건 되게 자연스러움을 항상 강조하셨거든요.
음.
제가 면접을 다니면서 느낀 게 진짜 자연스러움이 중요하다고 느꼈어요. 옆에 이제 다른 지원자들을 보면 확실히 이제 와, 학원에 다녔다 이런 게 너무 티가 나는 거예요.
음, 음,
저는 근데 진짜 에어포유 장점이 너무 다 그 틀에 가두려고 하지 않는 그러한 점인 것 같은 게 이렇게 면접 다니면서 생각이 든 게 애들이 다 하나같이 똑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어, 막 발성이나, 어.
네. 네. 근데 에어포유는 막 보이스를 되게 진짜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막 딱 가두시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너의 색깔을 찾으라고 말씀을 항상 해주시기 때문에 더 자연스럽게 나를 알아가며 나를 더 잘 보여드릴 수 있다는 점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자연스러움이 어쨌든 가장 만족했던 부분이고.
네. 그리고 또 학원에 다니면서 되게 가족같이 진짜 저를 잘 챙겨주셔가지고 따뜻한 마음으로 학원을 잘 다닐 수 있었습니다.
근데 쌤은 사실 서연이 하면 기억나는 게 하나 있다. 뭐냐면 굳건하게 다닌단 말이야. 그러니까 뭔가 조용하게 할 건 다 하면서 막 그렇게 다녀가지고 좀 서연이가 힘들 법도 한데 그런 내색을 안 비추니까 쌤이 한번 연락한 적 있어.
음, 네. 어, 네. 맞아요. 네.
어, 카톡으로 서연아 요즘 혹시 힘든 거 없어? 이렇게 연락을 했다, 했단 말이야.
네. 맞아요.
기억나?
맞아요.
어.
네.
근데 쌤 답변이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네, 지금까진 괜찮아요.
네.
막 이런 식으로 온 거야.
네.
그래가지고 헉, 이렇게 씩씩할 수가 있구나.
근데 저 재밌었어요.
어떻게 그렇게, 아 진짜 학원 다니고 입시 준비를 하는 게 어떻게 그렇게 멘탈을 챙겼을까?
네. 네. 재밌었어요. 사실 저도 이제 다른 친구들이랑 비교도 되고 멘탈적으로 완전히 굳건하진 않을 수 있었지만 그래도 옆에서 이렇게 학원을 다니면서 저를 지탱해줄 수 있다는 것이 되게 큰 믿음이 되었고 저에 대한 믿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열심히 잘하면 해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항상.
이거는 진짜 좀 본받아야 될 쌤은 모습이라고 너무 생각을 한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항공과를 또 희망하는 후배들에게 이것만은 꼭 하세요 해주고 싶은 말 있을까?
음. 저는 우선 내신 관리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로는 답변 쓸 때 저는 답변 내용에 대해 너무 집착을 하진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답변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세세한 알맹이들까지 다 중요하진 않거든요. 답변을 어떻게 얼마나 자연스럽게 내 이야기를 하듯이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어려운 말을 쓰거나 또 좋은 말을 자꾸 넣으려고 하다 보면 네, 얘기를 하다가 암기한 걸로만 생각을 하다 보니 잘 안 나올 수가 있고, 네, 최대한 저는 자연스러움을 중시하는 편이기 때문에 완전 통으로 암기하고 세세하게 다 내용을 구성하려기보다는 네, 네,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 맞아. 먼저 말을 하는 연습을. 아, 맞습니다.
다이어트도 필, 필수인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제가, 제가 진짜 다이어트 때문에 힘들었었거든요. 제가 먹는 걸 진짜 좋아해서.
<laughs>
근데 아무래도 항공과는 진짜 다 예쁜 친구들이 엄청 많고 다 마른 친구들이기 때문에 내 자신의 멘탈을 위해서라도 다이어트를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많이, 네.
맞아.
많이 어려우시면 먹고 싶은 거 조금 양 줄이면서 먹으면서 이제 운동도 같이 하면서 했으면.
운동은 진짜 필수예요, 여러분.
네, 맞아요.
절대 굶기만 하면은 맞아, 폭식증 생기고 막 이러기 때문에 운동은 꼭 병행하면서 다이어트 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더 심하게 먹게 돼요. 네, 맞아요.
어쨌든 다시 한번 말하지만 한서대, 인하공전, 연성대, 부천대, 한양여대, 백석대를 붙은 우리 올합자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한번 다들 참고해서 항공과 더 잘 준비하고 희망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축하해, 서연아.
진짜 감사합니다, 선생님.
쌤 진짜로 너무너무 축하하고 다음에 후배들 위해 또 놀러와야 돼.
네, 네, 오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또 멘토링도 있기 때문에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네,
됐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